서포터님들 안녕하세요. 포어다이어트 딥롤러 메이커 오광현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어서 매우 반갑고요. 스토리 메이커 사진에 나와 있는 게 바로 접니다. 우선 펀딩 오픈 하루 만에 2000%를 닿을 수 있도록 해주신 서포터님들에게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기 전부터 서포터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것이 무엇인지 저희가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요. 아무래도 일반인이 딥롤러를 직접 체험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딥롤러로 체험을 하고 여러분께 전달을 하는 걸로 그렇게 결정을 하였습니다. 스토리에 나와 있는 그 동작들을 직접 해보고 솔직한 그런 체험 후기를 서포터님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리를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딥롤러를 추천하는 분들, 그런 분들을 6가지 유형으로 올려두었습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요 6가지 유형에 속하는 게 메이커인 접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는 서포터님들과 앞으로 펀딩해 주실 분들께 피부에 와닿을 수 있는 그런 체험, 후기, 그런 것들을 과감 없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